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. 하늘이 또다시 요란스럽습니다. 기압골과 저기압의 영향으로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오겠는데요. 특히 중부지방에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. 오전 아홉 시 기준 바다 상황은 나쁜 편은 아닌데요. 오늘 밤부터 황해에 바람과 물결이 거세지겠고요. 서해안으로도 강풍이 부는 곳이 있겠으니 피해 없도록 시설물 관리와 해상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오늘은 인천 해무 씨씨티비 첫 번째로 보겠습니다. 뿌옇게 해무가 껴있어 저 멀리 수평선이 또렷하지 않습니다. 해상은 물결이 거의 일지 않을 정도로 잠잠하겠는데요. 하지만 황해상에 비가 내리면서 돌풍을 동반한 천둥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 해상활동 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, 울산 해무 씨씨티비입니다. 해무가 아주 옅게 자리하고 있는데요. 하늘에는 금방이라도 비가 올 듯 구름이 잔뜩 껴 있습니다. 반면 파고 영 점 일 미터 안팎, 바람 초속 오 미터 내외로 해상 상태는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다음은 군산 조류관측소로 가봅니다. 해무와 흐린 하늘로 어스름한 기운이 감도는데요. 물결은 잔잔하겠고 바람도 초속 육 미터 내외로 불겠지만 갑자기 많은 비가 쏟아질 경우 가시거리가 짧아질 수 있습니다. 해상사고 발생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조석정보 살펴보겠습니다. 수조기 기간으로 만조시 평소보다 해수면의 높이가 낮아지겠는데요. 인천의 고조 시각은 오전 아홉 시 사십 분경으로 해수면의 높이는 약 육백사십 센티미터가 되겠고요. 이후 약 여섯 시간 동안 바닷물이 빠지면서 오후 네 시경 해수면의 높이 약 이백팔십 센티미터로 저조 나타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조류 정보 알아봅니다. 안마도 서측에서 최강유속은 낮 한 시 십 분경에 일 점 이 노트, 오후 여덟 시경에 영 점 오 노트로 예상되는데요. 조류는 썰물 때 남서방향, 밀물 때 북방향으로 흐르겠습니다. 팔월의 마지막 날도 안전하고 행복한 해양활동 되시길 바랍니다. 이상 국립해양조사원 씨씨티비였습니다.